그건 뭐야 또?
이것도 얘를 먼저 부어버려야 돼.
일단 먹어.
음.
맛있지?
음. 아.
카메라 드릴게요.
살짝 올려요. 응. 어,
머리 감는 거 보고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고.
네.
머리를 어떻게 감는지 알아? 이렇게 묶어가지고 여기만 그 감을 부분만 쏟아내는 거예요. 그다음에 감고 있어. 나 뭐 하는 짓이야. 그래서 여기까지 그렇게 하면 안 찾거든요. 이제 먹을 거 먹느라.
아, 진짜 웃겨. 어, 원필 좀 하다.
근데 여기 되게 예쁘지 않아요?
응.
예, 카페 있는지도 사람들.
근데 거기 라떼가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일반 라떼가 아니라 석화 라떼라고 해가지고 좀 석화인가 석화인가 라떼라고 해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.
석화면 굴라떼인데.
그래서
여기 가방에 뭐가 들어가?
많이 들어가. 되게 많아. 다들 놀래는데 아니
이 정도면 내 거 아니야?
나 언니 건 줄 알았어.
여기 많이 들어가.
오.
오, 진짜 많이 들어간다.
생각보다 이거 수납력이 뛰어나다고요.
언니가 이거 담아온 줄 알았어.
카메라가 망가뜨린 거.
아니, 언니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힘들어. 약간 환공포증 약간 나올 것 같아.
약간 진주알 있다.
어, 약간 그런 느낌.
이렇게 해서
뭔 맛이야?
모르겠어. 입에서 턱 터져요.
약간 그거 같아. 봉봉의 그거 같아.
봉봉보다 더 터져요, 입안에서.
아, 안 되겠다.
그쵸?
도망간다는 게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
그쵸?
응.
약간 조명을 되게 잘 쓰고 화장실이 또 기가 막히게 예쁘거든요.
왜?
여기 그 계단 밑에 있어요. 화장실.
이따 가봐야겠어.
되게 예뻐요.
만약 뭐, 딴 술 먹고 싶으면 그건 추가해서 먹으면 되니까.
응, 그래, 그래. 일단은 그거 하고, 아, 이걸로 안주는 볼걸.
음.
다시.
안주 보십시오.
응, 이렇게 해서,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아니고.
네.
같이 보자.
다들 배 많이 고프십니까?
네.
그럼 잠깐만요. 수육 하나에. 쪽.
곱돌이탕?
찍고 있는 거예요?
맞아요. 이걸 어떻게 갖다 주는 건가? 여기서 고르는 거 아니야?
아씨, 날라갔어 갑자기. 개 같은 거.
우리에게 시간이 없는데 지금.
네.
잔으로 간단한 칵테일 한 잔씩 만들어 드릴 거예요. 막걸리 잔 다 이쪽으로 주세요. 막걸리에 꽃이 핀다고 해서 막꽃이라고 하는 칵테일. 섞지 마시고 그냥 드시면 되세요.
아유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달아. 달아. 달긴 달아.
근데 맛있죠?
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.
약간
내놔.
유튜브 꿈나무. 내가 봤을 때 이거 게임 노는 거 빼면은 보다가 한 명이 계속
하고 싶은데 저 마피아도 못해요.
하자, 하자. 나도 못해. 나 맨날 죽어.
빌런이에요.
티가 나?
응, 해볼까?
어, 진짜. 컴퓨터로 하는 거예요?
아니, 핸드폰.
아니면 핸드폰?
핸드폰으로 돼.
어? 그거 뭐냐? 아까 있어요 이렇게.
아니,
맞아요.
아까 그거 내려가다가. 이 캐릭터를 딱 죽이고 도망갔는데 얘가 온 거야. 내가 계속 걸렸는데 거짓말이 안 되잖아. 그래서 막 말씀할 때는 졌어. 지고 나서 얘가 그래. 슈팅이.
맛있어야 돼. 얘는 맛있으면 범. 아유,
어우, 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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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어.
진짜 맛있네.
맞아, 술이 아니라 요구르트.
내일 다 같이 숙취
맛있다.
떠드리다. 필요한 분.
감사합니다.
좀 덜 달아요?
확실히 단맛이 없어. 이거 먹다 먹다 보니까.
네, 겨울 되면은 단맛이 거의 없어요.
그냥 겨울은 무서울 것 같아.
맛있어, 근데. 진짜 맛있어요. 잘 지키고 있는 거예요?
어때? 각도상으로 수지 나와?
나와요.
괜찮아.
블러 처리 해줄 거래요.
맛있어. 응, 별 아직도 안 먹잖아.
난 겨울 마실 건데요?
아니, 가을 줘야 돼, 가을.
가을 가을 줘야지.
근데 가을 한 번도 안 마셔봤어.
반? 겨울이야?
나쁘진 않은데 갑자기 확 세지는데요, 이거?
아니.
근데 고기 한번 진짜 열어보긴 한데.